문화공보부에서는 격증하는 북한 괴뢰 해외 선전 책동을 봉쇄하기 위해 해외 공보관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주재국의 북한 괴뢰 선전 양상과 홍보 활동을 분석해서 우리나라 발전상을 해외 홍보하는 데 보다 효과적인 방안 등이 토의되었습니다. 정부의 자본시장 육성계획에 따라서 한국증권거래소에서는 10여 년간 실시해오던 청산거래를 폐지하고 보통거래를 실시해서 69년도에 415억 원의 증가를 보아 제3차 경제개발계획에 내자 동원을 할 수 있는 증권시장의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 경상북도에서 있은 1969년도 10대 주요 사업부문과 각종 부문에 대한 시상식 모습입니다. 종합부문 우승에는 봉화군을 비롯한 7개 시군, 중요사업부문의 9개 시군이, 부강단지 부문에는 양송이, 수산증식의 8개 군이 각각 시상에서 농민들의 사기를 진작시켰습니다. 향토 문화창달에 공이 많은 분을 표창하는 제12회 부산시 문화상 시상식 실황입니다. 인문과학상에는 김종우 씨, 미술상의 이석우 씨, 연예상에는 황경락 씨, 음악상에는 박정숙 씨, 체육상에는 장기일 씨, 그리고 교육상에는 김전명 씨 등이 각각 표창되었습니다. 싸우면서 건설하는 향토 예비군 강원도 정선중대 자체 방위기동훈련 모습입니다. 지난해 향토 예비군 육성을 위해 자체 심사를 3번이나 가져 도내 경찰서 단위 심사에서 1위를 차지한 향군 정선 신동일 소대는 1969년도 전국 향토 예비군 지역소대 단위 심사에서 전국 1위를 차지해 대통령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선중대는 각계에서 받은 보상금과 보상금 300여만 원으로 자체 방위시설을 굳히고 물샐 틈 없는 향토방위에 만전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얼굴들이 침투공비를 19명이나 사살하고 3사람을 생포했으며 총기를 비롯한 310여 점의 공비들의 살인 무기를 도백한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서울 서대문 관내 각 기관장들은 연말연시를 맞는 전방 장병들을 찾아서 후방에 따뜻한 위문품을 전달하고 사병들의 노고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대한합기도 연습회에서는 개인 수기 단련에 그쳤던 합기도를 스포츠의 종화로 발전시켜서 국제시합에 출전할 최우수자 선발대회를 열었습니다. 각 도에서 선발된 유단자들이 저마다의 술기를 백출했는데 이날 선발된 최우수자에는 이명수, 김경훈, 노연규 등입니다.